아직도 많이 먹는 오일 같은 거나 이렇게 파스타, 우리가 많이 먹는 파스타 면 종류는 아직도 이렇게 다 나간 상태예요. 고기류도 너무 다 딱 쓸어가서 이제 두 개로 제한한다는 사인이 붙었어요. 어린이들 많이 먹는 mac and cheese도 다 품절이에요. 가공류는 그냥 다 나갔다고 보시면 돼요. 저희가 화장실 paper랑 그 kitchen towel 다 비었어요.
이게 뭐지? 안녕하세요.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 소개를 간단히 할게요. 저는 보스톤에서 외국인 남편과 결혼을 해서 4살짜리 딸과 1학년 아들을 키우고 있는 평범한 주부예요. 오늘도 장을 보러 미국 마트에 나왔는데요. 아무래도 지금 미국이 코로나 확진자 1위잖아요. 세계 1위라서 그냥 미국 마트는 지금 어떤가 그런 거에 대한 영상을 찍어봤어요. 오늘의 특이점은 이렇게 줄을 서서 들어가야 된다는 거였어요. 원래 입구가 두 개인데 하나를 막아놓고 입구는 지금 하나밖에 쓰질 않아요. 그리고 경찰이 있고 직원이 앞에 나와서 일정한 간격을 유지하기를 말해주고, 그리고 한 명씩 한 명씩 허락을 받아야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게 이제 또 새로운 점이었고, 또 들어가면은 우리들이 많이 찾는 뭐 계란, 고기류, 뭐 손세정제, 화장지 이런 사람들이 수요가 많은 곳에마다 더 6feet을 유지하시오 뭐 이런 사인들이 많이들 있었고요. 사람들이 그래도 아직은 그런 마스크나 위생장갑 안 하는 사람이 더 많아요. 한 50% 이상은 하질 않았어요. 그래도 이제 그런 corona 특수 마스크를 하시는 분들도 눈에 띄었고, 그게 거리를 유지하려고 뒤에서 기다리시고 다른 사람이 다 고를 때까지 이런 분위기가 있었어요. 그래도 아직은 좀 더 그냥 아무런 경각심 없이 다니시는 분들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좀 더 입구에서부터 이런 분위기를 조성해 주니까 저는 더 안전감이 들었고요. 또 제가 저번 주에 왔었을 때는 여기서 어떤 노숙자가 와가지고 저한테 돈 좀 달라고 그러면서 내가 카트에 있는 짐을 넣어주겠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요즘에 시국이 시국인지라 좀 걱정이 돼가지고 안전거리를 확보하면서 뒤로 물러섰다가 좀 안 되신 것 같아서 이렇게 좀 도움을 드렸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 그분이 또 다른 분들한테 막 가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한 3분 정도를 더 지켜봤는데 다들 도와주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되게 좀 많이 두둑히들 도와주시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서 한편으로는 되게 마음이 따뜻했어요. 요즘에 사회적 거리두기 이런 것도 있고 뭐 코로나 이런 것도 있어서 사람들이 좀 거리감이 생긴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 사회가 아직은 따뜻하구나. 사람들이 그런 마음이 있구나. 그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마음이 따뜻했어요. 그래도 걱정해요. 참 이런 홈리스들은 지금 어떻게 지낼까. 그래서 제가 거기에 대해서 또 이제 서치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이제 정부에서 홈리스의 500 가족을 위해서 바우처를 제공했대요. 그러니까 뭐 그 사람들이 숙소를 마련해 준 거죠. 근데 모르겠어요. 이게 말뿐인지 저는 홈리스가 있는 곳에 지나가 보면 거기 있던 사람은 또 계속 있으시더라고요. 그게 그냥 영업시간인지 그리고 들어가서 주무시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참 걱정해요. 이런 마이너들, 그런 그 노숙자들이나 prisoner나. 이제는 더 이상 뭐 중국 바이러스라고 뭐 부르시는 분도 계시는데 어디서 시작을 됐던 이제 세계로 모두 영향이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누구를 원망하는 거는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우리가 슬기롭게 할 수 있는 것들은 우리가 스스로 지키면서 지내는 게 우리가 할 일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저는 진짜 밖에 안 나가거든요. 마켓 갈 때만 나와요. 그래서 답답하고 힘드시더라도 모두들 나만 그런 거 아니니까 집에서 더 계시고 자기 개발하시고 그러면 슬기롭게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우리 사람들은 잘 해왔잖아요. 잘 풀릴 거예요. 되겠죠. 뭐 언제까지나 집에 있진 않겠죠. 그럼 모두들 힘드실 텐데 이 영상 보시면서 그래도 조금은 흥미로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